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사도행전 이십일 장 삼십칠 절에서 사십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바울을 데리고 영내로 들어가려 할 그때 바울이 천부장에게 이르되 내가 당신에게 말할 수 있느냐? 이르되 네가 헬라 말을 아느냐? 그러면 네가 이전에 소요를 일으켜 자객 사천 명을 거느리고 광야로 가던 애굽인이 아니냐? 바울이 이르되 나는 유대인이라 소읍이 아닌 길리기아 다소시의 시민이니 청컨대 백성에게 말하기를 허락하라 하니 천부장이 허락하거늘 바울이 층대 위에 서서 백성에게 손짓하여 매우 조용히 한 후에 히브리 말로 말하니라. 아멘. 오늘 하루를 허락해 주신 하나님께 감사와 찬양 올려드립니다. 바울은 천부장에게 잡혀 끌려가면서 이제 천부장에게 이제 자연스럽게 말을 걸게 되는데 자신에게 말을 할 수 있는 기회를 달라고 요청을 합니다. 그런데 천부장은 살짝 당황을 한 것처럼 보입니다. 어, 바울에게 어떻게 너가 헬라 말을 알고 있는지를 묻습니다. 그리고 자신이 바울에 대해서 오해를 갖고 있었다라는 것을 고백을 하죠. 예전에 여기 예루살렘 성전에서 소동을 일으켜서 사천 명이나 되는 사람들을 데리고 광야로 잠적했던 그 애굽 사람이 바로 바울이었던 줄 알았다라는 거죠. 근데 바울은 이제 자신은 어떤 그 소읍, 작은 성읍의 유대인이 아니라 다소, 길리기아 다소 출신. 다소는 좀 이렇게 좀 큰 도시였어요. 다소 출신의 유대인임을 밝히고 많은 사람들에게 말을 할 수 있는 기회를 달라고 정중하게 천부장에게 요청을 하죠. 그리고 천부장은 그것을 허락을 해주고 바울은 많은 군중들 앞에 이제 서게 됩니다. 그래서 서서 히브리 말로 이제 자신의 이야기를 하기 이제 시작을 하게 되는데, 어, 바울을 잡아서 죽이려고 했던 사람들은 매우 흥분되어 있었어요. 근데 그들과 반대로 바울은 차분했어요. 그래, 올 것이 왔구나 하고 그냥 차분하게 욕을 먹었고 차분하게 뭐 멱살을 잡히기도 하고 차분하게 쇠사슬을 차서 차분하게 끌려가는 그런 중이었어요. 이렇게 이제 소란스러운 것이 이제 조금 잠잠해지고 그러자 아주 침착하게 정중하게 천부장에게 자신이 누구인지를 정확하게 알리고 그리고 바울이 이야기할 수 있는 기회를 얻게 됩니다. 바울이 행동한 이 모습들을 보면서 매우 지혜롭다라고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바울은 천부장을 향해 그의 권위를 인정하고 그에게 허락을 받았습니다.
그리고 그가 짧은 시간이었지만, 짧은 대화였지만 진솔한 이야기가 오고 갑니다. 천부장은 자신이 오해했던 것을 풀고 바울도 자신이 원래는 이런 사람이다라는 것을 알려줬죠. 우리는 간혹 이제 내가 누군가로부터 뭐 이렇게 공격을 받거나 피해를 입게 되었을 때 우리는 어떻게 반응을 보이며 그 상황을 대처합니까? 우리는 바울이 처한 상황을 보면서 그가 침착하게 대응하는 그런 모습을 보면 우리도 분명히 배워야 할 점이 있다고 생각됩니다. 하나님께서는 죽을 수도 있었던 그 바울을 천부장을 통해서 보호하셨어요. 그리고 천부장을 통해서 바울이 어떤 사람인지 그의 정체성을 제대로 드러낼 수 있게 되었어요. 그리고 천부장을 통해서 바울이 많은 사람들 앞에서 이야기를 할 수 있는 기회까지 하나님께서 만들어 주십니다. 즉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자녀들에게 그들이 속해 있는 모든 곳에서 하나님의 나라를 세워가길 원하시고 그렇게 만들어 주신다는 거예요. 근데 바울을 잡아갔던 그 천부장이 바울에게 자신의 입장을 해명할 수 있는 기회를 줄 수 있는 사람이라는 것을 그 어느 누구도 알지 못했을 겁니다. 바울조차도요. 근데 그렇게 천부장이 바울에게 기회를 줄 수 있는 그런 일이 일어나게 됐어요. 너무나도 자연스럽게요. 바울이 막 애를 써서 얻어낸 것도 아니었어요. 그 기회를. 그냥 나는 원래 이런 사람이다 라고 차분하게 솔직하게 말을 했고, 이 천부장도 신기하게 바울을 감정적으로 대한 것이 아니라 매우 이성적인 판단을 하며 자신이 오해했던 부분들도 말하고, 그렇다면 어, 바울을 많은 사람들 앞에 서서 이야기를 할 수 있도록 기회를 또 주게 되었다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 하나님의 자녀들은요, 한순간도 심지어 내 감정을 통해서도 사탄 마귀의 공격과 유혹에 넘어가지 않도록 늘 깨어 있어야 됩니다. 만약에 바울이요, 자신이 정말 억울하다고 억울하다고 막 울부짖고 떠들고 감정적인 그런 호소를 막 했다면 모르겠어요. 어떻게 그 상황이 달라졌을지는. 여러분, 오늘 하루 나의 감정에 휘말려 실수하지 마시고 늘 하나님 앞에 잠잠히 나와 나의 모든 것을 아시는 주님께 모든 순간을 맡기는, 그렇게 진정한 평안을 누릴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샬롬.